오늘 말씀은 창세기 35장 1절부터 7절입니다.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베델로 올라가서 거기 거주하며 네가 네 형 에서의 낯을 피하여 도망하던 때에 네게 나타났던 하나님께 거기서 제단을 쌓으라 하신지라. 야곱이 이에 자기 집안 사람과 자기와 함께한 모든 자에게 이르되 너희 중에 있는 이방 신상들을 버리고 자신을 정결하게 하고 너희의 의복을 바꾸어 입으라. 우리가 일어나 베델로 올라가자. 내 환난 날에 내게 응답하시며 내가 가는 길에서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께 내가 거기서 제단을 쌓으려 하노라 하매 그들이 자기 손에 있는 모든 이방 신상들과 자기 귀에 있는 귀고리들을 야곱에게 주는지라. 야곱이 그것들을 세겜 근처 상수리 나무 아래에 묻고 그들이 떠났으나 하나님이 그 사면 고을들로 크게 두려워하게 하셨으므로 야곱의 아들들을 추격하는 자가 없었더라. 야곱과 그와 함께한 모든 사람이 가나안 땅 루스 곧 베델에 이르고 그가 거기서 제단을 쌓고 그곳을 엘베델이라 불렀으니 이는 그의 형의 낯을 피할 때에 하나님이 거기서 그에게 나타나셨음이더라. 아멘. 오늘 말씀은 야곱이 다시 베델로 올라가서 은혜를 회복하고 아내 라헬과 아버지 이삭의 죽음을 또 말씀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복음은 기쁜 소식입니다. 왜 복음이 기쁜 소식입니까? 아담의 선악과 사건으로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된 인간에게 다시 하나님의 관계를 회복시켜 주신다는 소식이기 때문에 기쁜 소식입니다. 하나님이시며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우주적인 메시아이신 예수님께서 성육신하셔서 죄와 사망을 대신 감당하시고 율법을 우리 대신 성취해 주시고 사단과 세상을 이기시고 그의 의와 의로운 삶을 믿는 신자들에게 주신다는 소식이기 때문에 기쁜 소식입니다. 영원한 생명이 되시고 영원한 안식이 되주시고 영원한 평강이시고 영원한 기업이시고 영원한 행복이시며 영원한 사랑이신 예수님께서 우리 안에 영으로 살과 피로 말씀으로, 이름으로 임재하셔서 영원히 같이 살게 해주시고 우리를 인도해 주시겠다는 소식이기 때문에 기쁜 소식입니다. 어떤 환경에서도 우리의 전부가 되어 주시겠다는 소식이기 때문에 그분이 우리의 의복이시고 집이시고 양식이시고 생명이시고 빛이시고 힘이시고 지혜이시며 반석이시고 요새이시며 환난 날의 피난처가 친구와 친척, 부모가 되어주시겠다, 남편이 되어주시겠다 하는 소식, 전부가 되어주시겠다는 소식이 바로 복음인 것입니다. 이 복음을 믿음으로 마음껏 누리시는 성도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선 딸 디나 사건으로 두려움에 쌓인 야곱 가족에게 하나님께서 베델로 올라가서 예배를 드리고 은혜를 회복하라고 말씀합니다. 세겜 족속의 멸절 사건으로 심한 두려움에 빠진 야곱에게 하나님께서 나타나십니다. 에서의 낯을 피하여 달아나던 야곱이 하나님을 체험했던 베델로 가서 다시 예배를 드리라는 것입니다. 야곱은 온 가족에게 이방 신상과 장신구들을 다 모아서 세겜 상수리 나무 아래에 묻습니다. 의복을 바꾸어 입고 마음을 정결하게 해서 회개합니다. 베델에 도착해서 제단을 쌓고 예배를 드리니 그 제단을 엘베델, 베델의 전능하신 하나님이라고 부릅니다. 우리가 어려워 문제가 생길 때 육신의 마음을 정결하게 하고 예배의 자리로 나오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의 삶의 문제가 점점 커져갈 때, 극복되지 않을 때 우상적 요소를 제하고 예배를 회복하는 것이 최선의 방법입니다. 하나님께서 야곱의 주변의 민족들에게 두려움을 주셔가지고 야곱을 쫓아오지 못하도록 막아주셨다고 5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고난과 닥친 환경의 문제들을 우리의 힘과 노력으로 어느 정도 해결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피조물입니다. 우리의 모든 환경을 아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막아주셔야 그 고난의 문제들이 해결되는 것입니다. 사단도 막아주시고 수많은 것들을 하나님께서 제어해 주셔야 합니다. 하나님의 절대 주권입니다.
우리가 해야 될 일은 회개하고 돌이키고 우리 안에 있던 우상적 요소를 다 제하고 순수하게 예수님을 따라가는 것입니다. 그분이 선한 목자이십니다. 두 번째로 예배의 회복이 있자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이름을 이스라엘로 개명, 두 번째 계명입니다. 브니엘에서 한번 개명해 주시고 또 여기서 확인해 주시는 것인데, 한 민족이 야곱의 허리에서 나오고 약속의 땅을 주시리라는 언약을 다시 확인시켜 주십니다. 하나님께서 이름을 바꾸시는 것은 이전의 삶을 청산하고 이제 사명의 길을 가라는 의미입니다. 야곱을 통하여 이스라엘 민족이 만들어지고 참 야곱으로 오신 예수님을 통하여 하나님의 나라가 시작되고 완성될 것입니다. 생육하고 번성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라고 하십니다. 그리고 가나안 땅을 주심을 확인시켜 주십니다. 가나안의 영적인 의미는 신약으로 보면은 기업, 하나님의 나라, 예수님을 의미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구약은 그림자요, 신약은 실체입니다. 참 야곱으로 오신 예수님, 참 이스라엘은 열방까지 참여하는 영적 이스라엘을 의미합니다. 가나안은 영적인 기업을 의미합니다. 참 야곱으로 오셔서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기업으로 주시고 온전한 영적 이스라엘의 왕으로 등극하신 메시아이신 예수님, 그분이 바로 우리의 인도자요, 우리 삶의 해결자요, 우리의 참자가 되어주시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야곱의 아내 라헬이 해산하여 베냐민을 낳고 낳은 후에 죽고 장자인 루벤이 야곱의 첩 빌하와 동침하고 아버지 이삭은 180세 헤브론에서 죽게 됩니다. 라헬은 그렇게 원하던 아들을 얻음으로 베냐민이라고 하는 오른손의 아들이라는 뜻인데 베냐민이라고 이름을 짓고 베들레헴 길에서 죽게 됩니다. 그리고 에델 망대에서 거주할 때에 장자 큰아들이 야곱의 첩 빌하와 간통하는 사건이 일어납니다. 그리고 야곱이 헤브론에서 아버지 이삭을 죽임으로, 이삭이 죽음으로 에서와 함께 장사하게 됩니다. 성경은 야곱 가족의 모든 이야기를 가감없이 그대로 기록하므로 하나님의 절대 주권이 야곱을 인도하고 있음을 어떤 환경 속에서도 하나님이 이끌고 가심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5장 5절에서 7절에 보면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사람이 내 안에 거하지 아니하면 가지처럼 밖에 버려져 마르나니 사람들이 그것을 모아다가 불에 던져 사르느니라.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떤 환경 속에서도 우리 예수님께서 반드시 인도하시고 동행하십니다. 그것이 우리가 믿어야 될 믿음의 내용이 되겠습니다. 하나님은 절대 주권자이시고 우리는 순종하는 스스로 인격적인 순종을 통해서 우리 신자의 삶이, 아름다운 삶이 만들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이 아름다운 신자의 삶을 예수님을 통해서 마음껏 누리시는 우리 예수목장교회 성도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어떤 환경에서도 우리 예수님이 우리의 선한 목자 되심을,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심을 인정하고 순종하는 저희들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믿음의 한 걸음 한 걸음을 걸어감으로 오늘도 예수님을 마음껏 체험하는 기적의 삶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